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백 일 된 딸아이 하나 키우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럭저럭 잘 살고 있다 생각했는데 돈에 정신 나간 남편 때문에 모든 게 엉망진창이 되어버렸네요. 그래도 우리 아이 생각해서라도 어떻게든 정신 차리게 해보려 노력했었어요. 하지만 그놈의 돈이 뭔지 뭐에 시인 것 같은 남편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혼자만 힘들게 했다면 나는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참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남편이 하는 짓거리를 보고 있자니까 저딴 아빠는 애한테도 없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혼을 결심했어요. 어려서부터 대학에 들어가기까지 저는 나름 풍족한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어디 드라마에 나오는 재벌집처럼 기사 딸리 자동차를 타고 등하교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물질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부족함을 느껴보지 않았죠. 그러다 제가 대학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엄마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고 그때부터 저희 집안은 말 그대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 아빠와 엄마, 그 누구보다 금술이 좋으신 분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빠는 엄마의 죽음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셨지요. 엄마가 하늘로 떠나신 이후로 아빠는 술에 의지하는 날이 늘어만 갔고 저는 저대로 그런 아빠를 보고 있기가 너무 괴롭더라고요. 그리고 딱히 제가 달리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기에 오로지 공부에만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남들은 인생에 한 번뿐인 대학 시절이라며 미팅에 이런저런 술자리로 시간을 낭비하기 바빴지만 저에게는 그저 사치에 불과했지요. 그렇게 사 년이라는 시간이 순식간에 흘러버렸고 어느덧 제가 대학을 졸업하던 날이었습니다. 비록 경제적인 지원은 해주셨지만 솔직히 아빠는 저한테 거의 신경을 쓰지 못하셨거든요. 그런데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한 저를 보시더니 아빠는 생각이 정말 많아 보였습니다. 언제까지 떠나간 엄마를 그리워하며 저를 내버려 둘 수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날을 계기로 아빠는 다시 예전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하셨어요. 이후로 십여 년의 시간 동안 저는 회사 내에서 승진에 승진을 거듭하며 인정을 받게 되었고 아빠는 아빠대로 재기에 성공하셨습니다. 아빠와 저 두 사람 모두 어느덧 안정세에 들어서게 된 거지요. 그리고 하루는 아빠가 저를 부르시더니 웬일로 술 한잔 하자는 겁니다. 이런저런 일상적인 대화를 주고받다가 갑자기 아빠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아빠에 대한 책임감 같은 건 벗어던지고 제 인생을 찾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아빠도 어느 정도는 느끼셨을 거예요. 직접적으로 말한 적은 없었지만 언젠가 제가 결혼이라도 하게 되면 당연히 아빠는 혼자 되실 거고 그게 늘상 마음이 쓰였다는 사실 말이에요. 결혼은 고사하고 연애도 생각 안 하고 살았는데 아빠는 이미 제 생각을 전부 알고 이제는 좋은 남자 만나보라 권유를 하셨어요. 물론 저는 그 자리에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대답을 하긴 했지만 아빠 말에 마음이 흔들린 것도 맞아요. 그렇게 얼마 후 아빠가 잘 아는 친구분이 주선을 해주셨다면서 한 남자를 소개시켜 주셨고 그 사람이 바로 남편입니다. 시청에서 일하는 공무원이라는데 사람이 정말 성실하고 우직한 성격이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연애를 거의 해보지 않다시피 한 저로서는 그런 만남의 자리가 엄청 어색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어떻게든 분위기를 띄워보려 안간힘을 다 쓴다는 건 알겠더군요. 그리고 돌이켜보면 이후로도 연락이라던가 만남이라던가 항상 남편이 먼저 주도하는 편이었고 저는 그냥 따라가는 듯한 모습으로 연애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결혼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빠가 워낙에 남편을 마음에 들어하셔서 그때는 남편과 결혼하는 게 너무도 당연하게 느껴졌네요. 남편이 탄탄한 직장을 다니고 있기는 했지만 연차가 거의 팔, 구 년이 됨에도 불구하고 연봉은 사천 정도였어요. 당시 제 연봉이 육천 조금 안 되는 수준이었고요. 시부모님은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셨는데 아버님은 작은 회사에서 자재관리를 하고 계셨고 어머님은 파트타임 일을 하시는 평범한 집안이었습니다. 반면에 경제적인 측면만 보자면 아빠는 월에 천 정도는 됩니다. 꽤 많이 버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 아빠는 주말에 친구분들과 골프를 치시거나 종종 여행을 다니시는 등 인생을 알차게 즐기면서 보내시거든요. 하지만 아빠는 제게 친정엄마가 없다는 걸 늘 안쓰럽게 생각하셨고 특히나 그 때문에 시부모님에게 싫은 소리를 듣지는 않을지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와 남편이 결혼할 때 한사코 괜찮다는 저를 만류하시고는 삼십 평짜리 아파트를 하나 해주신 겁니다. 그렇게 결혼을 하고 한동안은 여러 가지로 안정된 생활을 해나갔어요. 솔직히 불같은 사랑을 해서 결혼한 건 아니었어도 드디어 나만의 가정이 생겼다는 만족감도 컸고요. 거기다 시부모님도 아빠의 걱정과는 달리 저를 복덩이라 부르면서 꽤 많이 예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집을 해온 며느리의 효과는 생각보다 얼마 안 가더라고요. 어느샌가부터 저한테 친정엄마가 없었으니 당연히 집해오는 거 아니냐는 분위기로 바뀌었고 남편은 장모사랑은 기대도 못하는 불쌍한 사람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적으로나 뭐로 보나 제가 남편보다 훨씬 바쁜 상황이었는데도 어머님은 별것도 아닌 이유로 툭하면 저만 오라가라 하시대요. 남편이 유독 갈치를 넣은 김장김치를 좋아하는데 김장을 알려준다는 이유로 부르시기도 하고 또는 면식도 없는 이모님이 오셨다며 와서 인사드리라고 한 적도 있습니다. 말이 좋아서 인사드리는 거지 와서 이것저것 잔심부름하라는 뜻이었지요. 점점 상황이 이렇다 보니 내가 이러려고 결혼을 한 건가 싶은 생각에 지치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불행하게 살 바에는 혼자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었지만 꾹 참고 버텼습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딱 하나, 아빠가 걱정하실까봐였지요. 차마 이혼은 엄두가 나지를 않더군요. 그러다 결혼 생활 이 년 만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원래 아이 계획은 세우지 않았었는지 그날따라 회식하고 돌아온 남편이 어찌나 달려들던지 도무지 제 힘으로 어떻게 밀어내기란 불가능이었지요. 그런데 그 한 번의 관계로 임신이 되었더라고요. 다른 여자들은 임신했다고 하면 당연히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하던데 저는 그런 기쁨보다 오히려 복잡한 심정이 더 강했어요. 내가 과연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지 걱정이 컸습니다.
그래도 남편을 비롯해 양가의 임신 소식을 알렸더니 다들 제 예상보다 훨씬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덕분에 그동안의 불편한 마음은 지우고 다시 한번 제 결혼 생활에 대한 의지 같은 걸 다잡았습니다. 그러다 작년 아빠가 사업을 전부 정리하시고 제가 자주 찾아뵙던 시기였지요. 언젠가부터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사회활동을 해보고 싶다고 아빠가 노래를 부르시길래 이미 노후 준비도 완벽하게 되어 있으셨는데 뭘 망설이시냐 말씀드렸어요. 저도 저대로 제 밥벌이는 넘치게 하고 있었으니 아무 걱정 마시고 하고 싶은 일 하시라 응원을 해드렸고, 물론 그 때문만은 아니지만 결국 아빠는 사업을 정리하시더라고요. 근데 막상 바쁜 일상이 없어지고 나지 은근히 적적하다고 하시길래 틈틈이 제가 찾아뵌 거죠. 그리고 그 시기에 남편은 한창 운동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아무리도 공무원이다 보니 근무 시간이 다른 직군들에 비해서 적은 편이잖아요. 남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런저런 취미생활을 해보다 딱 삐리 꼽힌 게 헬스였는데 어느 날 무슨 바디 프로필인가를 찍는다고 난리더라고요. 문제는 그걸 하려면 따로 헬스 트레이너한테 개인 피티를 받아야 한답니다. 한 번에 십만 원으로 일주일에 세 번 받아야 한다고 말을 하는데 솔직히 대충 계산해도 백만 원이 훌쩍 넘는 거잖아요. 제가 그렇게까지 돈을 써가면서 사진 한 장 찍어야 하냐 잔소리를 했습니다. 저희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여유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제 곧 아이도 태어날 텐데 돈을 아껴야 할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은 발끈하면서 자기가 돈 벌어오는 기계냐입니다. 막말로 자기가 돈을 벌어오면 얼마나 벌어온다고 기계 타령식이나 하는 건지. 솔직히 이해도 안 되고 우습기만 했지만 한두 달 하고 말겠지 하고 마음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하루는 남편이 할 이야기가 있다더니 공무원 때려치우고 헬스장만 전문으로 납품하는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겁니다. 자기를 담당하고 있는 헬스트레이너가 알려준 거라며 헬스장의 보충제서부터 운동보조기구 그리고 각종 소비품까지 엄청 짭짤하다면서 몇 개만 확실하게 거래처로 뚫어놓으면 자기 연봉은 그냥 한 달 만에 벌 수도 있다고 하지 뭐예요. 아니 요즘 세상에 공무원 한번 되고 싶어서 혈안이 돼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그런데 그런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하겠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었지만 일단 사업자금 자체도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라 현실적인 조건들을 조목조목 갖다 대며 안 될 것 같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저한테 진지하게 생각해보지도 않고 반대부터 한다네요. 그때가 임신 팔 개월 차라 한창 아이 태어나고 어떻게 키울지, 육아휴직은 언제 신청할까 뭐 그런 것 때문에 머리가 아프던 시기였는데 갑자기 무슨 사업을 한답시고 저 난리인지 진짜 기도 안 차더라고요. 시끄럽다고 단칼에 조용히 시켰어요. 괜히 허파에 바람 들어가지고 멀쩡한 직장 버리지 말라고 경고까지 했지만 한 달에 사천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소리에 눈이 돌아간 남편이 결국 사고를 쳐버린 거죠.
얼마 후 아빠랑 같이 저녁을 먹는 자리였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아빠한테 그러는 거예요. 요즘 많이 외롭지 않으시냐고, 우리 아빠 연세 정도 되면 제일 무서운 게 외로움이라고 들었는데 괜찮으시냐 아주 싹싹한 목소리로 물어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평소에는 생전 살가운 말 한마디 하지 않던 남편이라서 갑자기 왜 저러나 싶어 남편을 빤히 쳐다봤어요. 그런데 남편은 마치 준비라도 해온 것처럼 혼자서 자기 할 말만 이어가더라고요. 이참에 친구분들 많이 계신 곳으로 이사하시는 건 어떠냐고 하길래 제가 중간에 나서서 그게 무슨 말이냐고, 혹시 아빠 고향을 말하는 거라면 여기가 아빠 고향이라고 했더니 글쎄 남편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요새는 요양원이 그렇게 잘 되어 있답니다. 시설도 좋고 관리도 잘해준다면서 요즘은 거기서 노인분들이 친구 만드는 게 유행이라는데 순간 남편이 미쳤는 줄 알았어요. 저는 농담이라도 무슨 그딴 소리를 하냐 화를 냈죠. 남편은 자기가 담당하는 일이 그쪽 시설 관리하는 거라며 일단 요양원이라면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변명을 해대더군요. 아빠는 요양원이라는 단어에 많이 당황하신 얼굴로 아무 대답도 못하고 앉아만 계시고요. 이윽고 허탈하신 듯 한숨을 푹 내쉬는데 진짜 제 가슴이 갈갈이 찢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분노를 주체하지 못해 당장이라도 무슨 짓을 벌일 것만 같아 일단 아빠한테는 대꾸해줄 가치도 없다고 신경 쓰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을 끌고 집으로 돌아왔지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옷을 벗는 것도 잊은 채 남편을 몰아세웠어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딴 소리를 지껄인 거냐고 물었더니 저희 아빠가 은퇴하시고 제가 많이 찾아가고 그런 거 잘한답니다. 하지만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한동안은 아버님께서 혼자 계실 게 너무 걱정된다며 요양원에는 또래분들이 많이 있다고, 그럼 심심하지도 않으실 거고 친구분들도 많이 사귈 거라나요. 그리고 끝으로 남편의 본심이 흘러나왔습니다. 우리 아빠 집을 팔아서 본인 사업자금을 보태면 될 것 같다네요. 벌써 부동산에도 알아본 모양이더라고요. 아빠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거의 십억 가까이 되는데 거기서 딱 반만 밀어달래요. 나머지는 아버님 요양원비로 돌아가실 때까지 충분할 거라면서요. 그동안 얼마나 머릿속으로 준비를 했던지 마치 외운 듯이 줄줄 읊어대더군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정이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라 당장이라도 어떻게 해버리고 싶을 만큼 치가 떨렸어요. 우리 아빠 집을 팔더라도 그 돈으로 당신 사업자금은 절대 안 해줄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답답하다는 듯이 어차피 장인어른 돌아가시면 그 아파트 우리 거 되는 건데 뭐가 문제냐입니다. 양팔은 물론이고 등줄기까지 소름이 끼쳤고 저는 네가 그런 생각을 하고 사는 인간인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너 같은 놈이랑 한 이불 덮고 살아온 내가 미친년이라고 악을 썼습니다. 그리고 더는 상종하기 싫으니 이 집에서 나가라 소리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어차피 집은 아빠가 해주신 거고 제 명의로 되어 있었으니까요. 남편이 혹시라도 안 나간다 버틸까봐 걱정했는데 남편은 남편대로 자기도 못 참는다며 짐을 챙겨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다시 생각해보고 말고 할 것도 없었습니다. 아빠에게 전화를 해서는 저희 집에 들어오시라고 했어요. 생각해보니 아빠도 혼자시고 저도 이제 남편이랑 이혼하면 딸이랑 단둘인데 뭐하러 따로 살겠냐고요. 물론 처음에는 아빠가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펄쩍 뛰긴 하셨어요. 하지만 남편이 저와 단둘이 있을 때 말했던 사업자금 이야기를 해드렸더니 오히려 저보고 결정 잘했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아버지 짐을 드리고 동시에 남편 짐은 죄다 끄집어내서 아파트 복도에 내놓고 있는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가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더라고요. 남편이 저한테 달려들어서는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를 질렀고 어머님 역시 후다닥 다가오는데 이내 제 뒤에 계시던 아빠를 보더니 둘 다 주춤하대요. 아빠가 먼저 입을 여셨습니다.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줘도 이번 일은 용서를 못하겠다고요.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혼시키려고 했는데 다행히 우리 딸이 현명해서 알아서 결정을 내려줬다며 상황을 정리하셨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아빠한테 싹싹 빌기 시작하더군요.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면서 그저 하루빨리 사업해서 돈 많이 벌고 싶은 마음뿐이었답니다. 그래서 곧 태어날 아이랑 저를 호강시켜주고 싶었다는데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그렇게 시어머니와 남편은 몇십 분을 넘게 우리 아빠한테 빌고 또 빌었지만 저는 원래 생각했던 대로 남편과 이혼을 강행했습니다. 절대로 이혼은 못해준다며 버티던 남편도 어디서 뭘 듣고 왔는지 어느 날 양육비는 좀 깎아달라는 찌질한 소리를 하대요. 그러면 깔끔하게 도장 찍어준다고요. 그래서 한 달에 삼십만 원 받는 조건으로 협의 이혼해버렸습니다. 솔직히 그 돈도 우리 딸 키우는데 아무 지장 없지만 그래도 나중에 우리 딸한테 네 아빠가 최소한의 도리는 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꼭 받을 겁니다. 현재 저는 육아에만 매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낮에는 시터도 쓰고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아빠가 도와주고 계세요. 저 키울 때 생각난다면서 어찌나 당신 손으로 다 해주시려는지 못난 딸 때문에 마음고생하신 아빠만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질 뿐이네요. 저는 그냥 우리 딸 하나 키우면서 지내도 이제는 괜찮습니다. 단지 아빠는 좋은 여사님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것까지 바라면 욕심이 큰 거겠죠? 아무튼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는 말을 실감하는 요즘입니다. 부디 건강하게 아빠랑 제 딸이랑 오래오래 살고 싶네요. 끝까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들의 하루가 행복한 일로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